안녕하세요, 미스터 모입니다. 저는 지금 홍천으로 가고 있습니다. 홍천의 경우에는 제가 이번에 처음 가보는 거기도 하고 어떤 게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예전에 갔었는지 좀 기억이 안 나는데 이번에 홍천에서 캠핑을 할 예정으로 가고 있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글램핑이죠. 근데 이제 홍천에 가는 김에 홍천에 가볼 만한 곳들을 한번 들려볼까 해요. 이번에 검색을 좀 해봤는데 가볼 만한 곳이 어떻게 보면 많다고 볼 수 있고 어떻게 보면 별로 없는 것 같기도 해요. 그런 좀 애매한 곳이어서 홍천에 가볼 만한 곳 중에서 제가 선정해서 두 군데 정도를 한번 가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통행권이 정상 발급되었습니다. 안전운전하십시오.
홍천에 가볼 만한 곳들 저 미스터 모와 함께 달려보시면 어떨까요? Let's go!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주차장이 협소해 보이는데 여기 말고도 아래에도 있고 넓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오늘 평일인 것 치고는 차가 꽤 차 있네요. 그리고 아, 단풍 멋있습니다. 들어가 볼까요? 정면에 티켓 부스랑 기념품 샵, 카페 같은 것도 있네요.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는 것 같아요. 부디 언덕이 많지 않기를 기대하며. 알파카들을 볼 때는 안전수칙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 되게 생소한 동물이죠. 그 옆으로는 이렇게 스탬프 투어를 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이제 저 위로 관람로를 따라 올라가 볼 거예요. 밥 먹고 있는 알파카들. <laughs> 사람이 다가오는데 무서워도 하네. <laughs> 아, 옆에 있어요. 여기가 알파카 월드라고 알파카만 있는 건 아니고 이쪽에 사슴들 보이시나요? 저기 뒤에는 말도 있네요. 사슴들도 이렇게 있고 여기 뒤로는 타조도 있어요. 타조들.
다양한 동물을 가까이 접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주 너 이 녀석. 염소인가요? 새끼가 누워있는데 너무 귀여워. 엄마가 지켜주고 있죠. 그냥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보면은 또 다양한 동물들이 이렇게 사슴과 자리하고 있습니다. 잘 온 것 같아요. 또 이런 식으로 힐링해보는 건 처음이네요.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알파카 월드였는데요. 생각보다 잘 돼 있어요. 입장료가 좀 비싸고 언덕이 많아서 좀 돈 내고 고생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했는데, 평소에 볼 수 없는 알파카도 볼 수 있고 다양한 동물들, 그리고 산책로도 워낙에 잘 돼 있어서 걸을만도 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홍천에 와보신 분들이라면, 특히 자제분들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알파카 월드에 한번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동물들로 이렇게 힐링을 할 수 있는 곳이 있을 줄은 예상도 못했네요. 홍천에서, 홍천에 오신다면은 여기도 꼭 한번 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까요? Let's go! 공작산 생태숲에 도착을 했습니다. 주차장 넓고요. 상대적으로 아까 갔었던 알파카 월드에 비해서는 한산하네요. 조용히 천천히 산책하고 가볼 생각입니다. 가을산 분위기 너무 좋지 않아요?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가게들도 많이 있고요. 식당, 기념품 시설 뭐 이런 것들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주차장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 차 가까이 될걸. 어, 이 정도는 충분히 걸을만 하니까요. 쭉 한번 올라가 볼게요. 수타사로 오르는 길입니다. 뭐 입장료나 주차비가 있었던 건 아니어서 좀 부담 없이 갈 수 있네요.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소나무들이 많고 주변으로 단풍도 많이 져서 꽤 분위기가 좋습니다. 오르는 길이 그렇게 막 언덕은 아니어가지고 저도 좀 마음을 놨어요. 경치가 되게 이쁘네요. 산림치유, 숲속 체험교실 뭐 이런 것도 운영되고 있는 것 같아요. 걷다 보면은 이렇게 계곡 비슷한 것도 나오네요.
가을 분위기가 물씬 풍겨집니다. 아, 정말 단풍과 계곡. 천천히 걷다 보니 수타사에 도착은 했는데 조금 공사 중인 것 같기도 해요. 가볍게 돌아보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 가을바람 좋네요. 수타사의 모습입니다. 사찰의 규모가 크진 않은데 굉장히 조용하고 굉장히 고즈넉해요. 가을산이랑 잘 어우러져서 분위기가 정말 좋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돌아봐야겠죠. 어떠셨나요? 지금까지 홍천에 가볼 만한 곳 알파카 월드랑 수타사를 한번 소개해드려 봤어요. 더불어서 홍천의 가을산도 한번 구경하셨죠. 다음 코스는 홍천에서 제가 글램핑을 할 예정이기 때문에 글램핑장으로 이동을 하고 있고요. 글램핑장에서의 영상은 다음 편에서 이어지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가을의 홍천은 제가 어떤 느낌일지 좀 궁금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코스를 달리는 것 자체도 이제 가을산을 볼 수 있어서 경치가 굉장히 괜찮았고, 그리고 알파카 월드에서는 제가 못 봤던 알파카라는 동물, 그리고 이제 수타사에서는 좀 이제 멋진 가을산의 경치를 볼 수 있어서 다른 분들도 이제 홍천에 오시게 된다면은 한 번쯤은 들려보셔도 좋을 만한 그런 코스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미스터 모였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조금 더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